네, 2021년 신축년 새해 오늘은 영월군 최명서 군수 연결해서 새해 인사와 신년 계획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월군 최명서 군수 연결하겠습니다. 최명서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최명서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직 영월 군민께 새해 인사 못하셨다면 이 기회에 새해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 신축년 새해가 이제 밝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가정마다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또 각자 소망하시는 것 다 이루는 축복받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군정도 한 단계 더 도약해서 새로운 희망과 활력이 넘쳐나도록 온 힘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실 것도 당부드립니다.
네. 자, 2020년 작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이 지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참 어려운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영월군에서는 아주 굵직굵직한 현안들이 좀 해결되는 또 성과가 있었어요. 작년 한 해 어떻게 좀 평가해 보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난 한 해 정말 유례없는 또 긴 장마, 그로 인한 또 수해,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코로나로 인해서 큰 1년간을 정말 너무나 어렵고 힘들게 보냈는데, 그러면서도 우리 영월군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많은 성과를 낸 아주 의미 있는 한 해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일 이제 뭐라고 할까 하여튼 오랫동안 우리 영월 군민의 오랜 숙원이었던 동서고속도로 제천 영월 구간이 예비 타당성 통과가 됐고, 또 이제 태백선에 고속열차 도입하는 것도 이제 확정이 됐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강원도 투자 유치 우수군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2018년 민선 7기 출범 당시에 이제 농공단지 분양률이 한 33% 정도 됐는데 한 80% 정도까지 올리는 그런 투자 유치 우수군으로 또 이제 지정도 됐고, 영월의료원 또 지역 책임의료기관 지정과 관련돼서 공공의료체계 시범 구축 사업이 선정이 됐고, 또 공공병원 신축 지원 대상으로 선정이 됐고, 그리고 이제 영월 별마로 천문대, 또 영월 와이파크, 영월 별마로 천문대는 관광명소 한국 백선에 선정이 됐고, 젊은 달 와이파크는 한국관광공사에 선정한 2020년 한국관광의 별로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년 일자리 창출 문제, 농업 농촌의 각종 공모사업 선정돼서 많이 이루었고요. 또 농축산물 명품화, 또 장류 6차 산업 지구 조성사업, 하여튼 뭐 굵직굵직한 현안들을 많이 해결한 아주 의미 있는 그런 한 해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느 자치단체보다도 아주 큰 성과가 있던 작년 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데 이 중에는 또 그 동서고속도로 제천 영월 구간 건설사업 확정이 됐고요.
예, 그렇습니다.
또 태백선 차세대 고속열차 EMU 150의 도입이 이제 확정됐는데 이곳이 이렇게 확정되면서 앞으로 어떤 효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네. 네. 일단은 그 수도권과 이제 빠른 시간에 연결되는, 이제 뭐 이게 공사가 되려면 특히 이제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상당한 좀 시간이 있어야 되겠지만, 태백선 고속열차 같은 경우 이제 한 2년 후면 이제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뭐 상당한 어떤 수도권의 많은 사람들이 그 우리 영월을 찾을 수 있는 좋은 그런 그 인프라가 구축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의 야외 정원으로 우리 영월을 좀 갖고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영월 제천 구간이 확장되고 개설이 되면 또 영월에서 또 삼척까지 또 도로, 네, 이거는 언제쯤, 네, 동서고속도로, 네.
그렇죠. 이제 동서고속도로는 제천 영월 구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천에서 삼척 전 구간이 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제천 영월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합의 확정이 된 것이고, 영월에서 삼척 구간이 고속도로 5개년 계획에 이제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이제 다각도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되고, 그것 역시 또 이렇게 예비타당성 조사를 빨리 마무리해서 거의 이제 같은 시기에 이게 착공이 되고 준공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영월의 또 큰 숙원 사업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소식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자, 반면 또 코로나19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서 참 여러 경기가 참 좋지 않은 것으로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전국적인 유행 속에서 군정 운영의 어려움과 또 그에 맞는 대비책 어떤 것들을 좀 계획하고 계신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지난해 1년 동안 근 뭐 한 11개월 정도를 이제 코로나 대응에 해왔는데요.
네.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 이제 방역과 민생경제 회복입니다.
네.
일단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초기였기 때문에 이제 방역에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초기에 이제 마스크 공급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움도 있었고, 대신 이제 그런 게 해소되면서 이제 경제 쪽으로 가서 이제 재난지원금 지급도 하고 뭐 그랬거든요. 근데 올해도 마찬가지 중요한 건 방역과 민생경제 회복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일단은 방역, 지금 이제 해오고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방역을 해나가면서 어떤 그 뭐라고 할까, 이제 지역사회 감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그런 방법으로 좀 우리가 모든 행정력을 경주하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서 조속한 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영업을 못하거나 많은 분들이 상당히 지금 그 매출이 떨어지고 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지난해에도 우리가 뭐 꾸준하게 해왔습니다만 지역화폐를 통한 지원.
네. 음.
우리가 이제 그 영월군에서 강원도 최초로 2019년 11월 그 지역 카드형 지역화폐를 도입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모든 재난지원금이라든가 정부 정책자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 지역 내에 이렇게 배포가 됐고요. 다음에 이제 소상공인들 경영 안정을 지원하기 위한 자금들, 특히 이제 임차료 지원하는 문제, 시설을 개선하는 문제, 또 이제 전통시장을 활성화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우리 영월군 같은 경우에 특별히 이제 소상공인들에 대한 경영안정기금 무이자로 기금 50억 원 만들어가지고 이제 지원해준 그런 좋은 사례들을 만들어가고 갔었고, 올해도 그거와 같이 이제 계속해서 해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방역 코로나19 얘기해 주셨습니다만은 사실 영월군은 굉장히 좀 청정 지역이었거든요. 확진자가 거의 없다가 11월인가요?
그렇죠. 네, 11월 26일 무렵에 제천 쪽에 제천 그 김장 모임 확진자로 인해서 제천이만 260, 70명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말쯤부터, 예. 부터 이제, 예, 확진자가 나오면서, 네, 예. 네.
그 여파 우리가 이제 제천하고 생활권을 같이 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그 여파로 이제 조금 이제 시작이 됐다가 이제 안정된 상태로 지금 있는 겁니다. 예.
지금 확진자가 나오진 않고 있죠?
예. 지금 이제 그 또 교도소 쪽에서 예, 동부구치소 그 조절 이송하는 데서 조금 발생이 됐고요.
아, 네.
나머지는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그 안전을 좀 유지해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네. 앞서도 얘기하셨습니다만은 강원도 최초의 충전식 카드형 지역 화폐 발행으로 인해서 내수 경제는 좀 어느 정도 운영이 잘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또 코로나19로 인한 소상공인들 민생경제 회생 문제는 또 나름의 대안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민생경제 회생을 위해서는 어떤 대안을 좀 갖고 계신지요?
이제 민생경제 회생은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해에도 해왔고 우리가 이제 소상공인들에 대한 어떤 경영안정 측면에서 지원해 주는 것, 임차료 지원 계속해 갈 거고요.
네.
또 이제 그 소상공인 경영안정기금 통해서 계속해서 지원해주는 방안 강구해 갈 거고, 지역화폐를 올해도 계속해서 이렇게 좀 10%의 인센티브를 부여해가지고 이제 해줄 거고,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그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은 그 소상공인들이 이제 영업을 못하게 되고, 특히 이제 관광버스 기사 등의 이런 분들 전혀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 폐업을 하거나 그 영업을 중단하신 분들에 대한 어떤 단기적 일자리, 그것도 올해 이제 중점적으로 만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임차료 지원, 네, 요거는 영월군 유일하게 또 지원해주는 제도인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건 이제 그 매출 감소에 따라서 매출액을 이제 지난해도 일부 지원했고 올해도 주는데요.
네.
매출 기준으로 매출이 얼마에 따라서 이제 뭐 90만 원, 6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지원해 주는 겁니다. 예.
네, 최대 한 100만 원까지 지원해 준다고 들었는데, 예, 소상공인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는 제도였으면 좋겠고요.
네, 네. 예, 예.
자, 올 한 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작년에 아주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만은 2021년에 또 우리 군수님께서 가장 역점 사업으로 좀 추진하고 싶은 사업이 있다면 어떤 사업일까요?
올해 이제 우리 영월군은 이제 그 청년 정책 사업.
네.
청년들이 지역에 들어와서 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이제 기존의 청년들이 여기서 일자리를 만들어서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방안, 그런 측면에서 올해 이제 우리가 청년 그 센터를 만들고 청년 전담 조직을 신설해서 원스톱으로 이렇게 제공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플랫폼 청춘영월센터라고 해서 이제 조성을 할 거고요. 유휴공간, 빈집, 빈상가 그런 걸 활용해서 청년들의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창업할 수 있는 방안. 또 특히 이제 우리가 지지난해부터 해오고 있는데 서울시하고 제휴한 넥스트 로컬 사업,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추진해 갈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그 드론과 관련돼서 올해 이제 드론 실증 연구센터 새롭게 이제 건립을 하기 위해서 이제 중앙정부하고 이제 계속적으로 좀 협의해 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관광 쪽으로는 이제 봉래산의 전망대, 봉래산 관광자원화 사업의 가장 첫 단계인 전망대가 지금 이제 설계 중에 있는데, 요게 이제 올해 중에 착공하고 준공까지 끝내는 걸로 이렇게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 저희들이 지금 해오고 있던 사업들 잘 마무리해가는 그런 해로 만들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각 지자체가 인구 감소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월군의 인구 상황은 어떻습니까? 좀 늘어나고 있습니까?
뭐 늘어나는 <laughs> 치고는 아마 없다고 봐야죠. 예, 감소하는데 그 감소세를 얼만큼 완만하게 유지해 갈 거냐.
예. 네.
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전체적인 인구 규모보다는 젊은 청년들, 20세에서 45세 인구가 줄냐 줄지 않느냐, 조금씩 늘어가느냐, 뭐 이런 데다 이제 포인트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정책들이 좀 효과가 있어야 인구 유입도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연관된 그런 사업들, 뭐 지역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뭐 영월로 인구도 뭐 주소를 이전하는 청년들에게도 뭐 주는 특혜 같은 게 좀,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렇죠. 예, 그런 측면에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청년 정책 사업들을 활발하게 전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출산 정책에 대해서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 출산 정책, 영월군 나름의 정책이 좀 있을까요?
출산 정책이라고 하는 게 그 어떤 뭐 예산을 지원해줘서 그 뭐 아이를 낳게 유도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큰 효과를 못 거둡니다.
네, 네.
대신 이제 우리 영월군의 입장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아이들 키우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해줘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영월의료원이 이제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지정도 됐지만 내년에 이제 분만병동이 들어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산부인과 이런 뭐 출산하고 이런데 전혀 불편하지 않도록 하고 또 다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이제 어린 시절에 이렇게 어린이집이라든가 이런 건 뭐 거의 100% 무상 형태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제도를 통해서 정말 이 지역에서 아이들 낳고 떠나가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보고 있고 그런 쪽으로 정책의 방향을 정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타 지역이 출산 정책이 상당히 좀 획기적인 <laughs> 아이디어가 또 이슈였기 때문에 한번 좀 여쭤봤습니다. 뭐 1억 대출해주고 셋째 아이 <laughs> 낳으면 그 1억도 좀 뭐 빚을 탕감해주겠다 이런 정책이 있어서 한번 네, 혹시 해서 좀 <laughs> 네.
글쎄 그런 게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지 몰라도 궁극적인 효과는 되지 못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제 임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더불어 남은 기간 좀 탄력이 붙어야 하는 현안 사업들 어떤 것들이 좀 있을지 마무리 말씀으로 듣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제 올해 2021년 남은 또 임기 내에 동서고속도로 제천 영월 구간 이제 그 기본 계획이 완전히 수립될 수 있도록 우리가 행정 지원할 거고요.
네.
태백선 고속열차 도입이 확정됐는데 이게 하여튼 빠른 시간 내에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문화도시를 추진해 왔는데 올해 우리가 제3차 문화도시에서는 안타깝게도 이제 그 10위권까지 됐는데 11위 하는 바람에 탈락이 됐는데 이번에 이제 4차 문화도시에 응모를 해서 반드시 문화도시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청년이 정착할 수 있는 기반 조성 이런 걸 계속해 가겠고, 봉래산의 관광자원화 사업, 또 동서강과 장릉 청령포를 벨트화하는 그 공원화 사업, 이런 걸 이제 계속적으로 추진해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간간히 또 소상공인들 연락을 해보면 빚으로 지금 근근히 버티고 있다 이런 말씀들 하시면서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데 우리 소상공인들에게도 마지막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힘이 나는.
예, 하여튼 글쎄요.
<laughs> 네.
<laughs> 저희들의 도움이 얼만큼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 어려운 시기를 다 함께 극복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여튼 포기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우리 군에서 조금이라도 유지될 수 있는, 우리가 코로나를 피해, 코로나 끝나는 시점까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드릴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힘내시고 올 한 해 정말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영월군 최명서 군수와 함께 영월군의 신년 계획과 이모저모 얘기 함께 나눠봤습니다.